안녕 여러분! 오늘은 겨울맞이 홀리데이 시즌에 하기 좋은 화려한 글리터의 맑은 느낌을 살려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겨울하면 색깔은 차가운데 텍스처는 포근한 그런 느낌을 담아봤거든요. 오늘 사용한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꼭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색조 위주로 보여드릴 거라서 이렇게 베이스까지 다 완성이 된 상태고요. 오늘은 홀리데이 시즌이잖아요. 진짜 예쁜 짠! 데이지크 홀리데이 스노우볼 컬렉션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먼저 all glitter로 이루어진 섀도우 팔레트, 겨울에 어울리는 차분한 채도감의 juicy dewy tint 신상 컬러 두 가지로 출시되었는데요. 이번에 특별히 스페셜 패키지 세트를 구매하면 립글로즈까지 만나볼 수가 있거든요. 홀리데이 컬렉션답게 패키지도 눈꽃이 사르르 내려앉은 듯한 패키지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짠! 먼저 섀도우 팔레트 25호 홀리데이 스노우볼. 이렇게 전 색상이 글리터로 이루어진 제품인데 진짜 보기만 해도 너무 황홀하고 예쁘죠? 보통 섀도우 팔레트에 섞여있는 글리터들 보면은 딱 한 개 정도만 손이 가고 나머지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런 각각의 팔레트에서 진짜 예쁜 한 개의 글리터만을 막 뽑아가지고 딱 이렇게 9개로 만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이거 하나만 챙기면은 눈두덩이, 애교살, 하이라이터까지 하나로 다 끝낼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고, 나는 글리터 얹는 거 좀 부담스럽다, 좀 지저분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도 이 제품은 진짜 깔끔하고 고급지게 이렇게 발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하나씩 소장하셔도 절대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일단 크게 세 가지 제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육각 글리터가 섞인 빅 글리터로 화려하게 포인트 주기 좋은 제형, 텁텁함이나 뭉침 없이 맑게 반짝이는 baked 제형, 가볍고 실키한 발림에 촘촘하게 반짝이는 제형까지 사용 범위가 진짜 넓고 색깔도 웜 쿨 골고루 들어가 있거든요. 진짜 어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되게 잘 쓸 수 있는 제품. 그래서 이제 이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 먼저 눈화장은 간단한 음영 먼저 이 데이지크의 쿨 블렌딩 이걸로 먼저 해줄게요. 먼저 여기 이렇게 두 컬러 섞어가지고 눈두덩이에 넓게 깔아줄게요. 그리고 요거 두 가지 섞어가지고 이렇게 쌍꺼풀 라인 쪽에 음영 넣어줄게요. 언더도 살짝 연결해줄게요. 이제 이런 기본 음영 메이크업을 좀 풍부하게 만들어줄 짠! 홀리데이 스노우볼 사용해볼게요. 먼저 여기 두 번째 컬러 써줄게요. 이게 진짜 예쁜 쿨 핑크? 약간 라벤더 핑크 느낌인데요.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화이트였다가 핑크였다가 그렇거든요. 이런 제품을 이제 눈두덩이에다가 바르면 되게 입체감이 살아나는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예뻐요. 중앙 쪽에 좀 얹어줄게요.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입자가 되게 고와요. 차르르한 느낌의 글리터.
그 다음 여기 여섯 번째 컬러. 이거는 그냥 보기에는 좀 핑크로 많이 보이는데 바르면 좀 더 실버가 강조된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진짜 예쁘죠? 여기 여러분 팔레트에서 이렇게 2, 4, 5, 6, 8 이렇게가 진짜 보물이에요. 고급지고 좀 흔치 않은 제형이고요. 이게 무려 5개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실제로 보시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눈 앞머리 오늘은 좀 화려하게 가볼게요. 좀 평상시에 안 하던 느낌으로. 왜냐면 이 글리터들이 좀 넓은 범위에 발라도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좀 쉬머한 느낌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좀 넓은 영역에 발랐는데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데이지크 무드 슬림 라이너 데일리 블랙. 여기 제일 진한 색으로 라인 블렌딩을 해주면서 꼬리를 살짝 더 길게. 벌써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다음 글리터. 그 전에 요거 밤비 브라운 요 색깔로 이렇게 언더 음영까지 좀 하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해주고 팔레트에 이렇게 두 컬러 이렇게 underline 풀어주면서 밑에 삼각존까지 이렇게 채워줄게요. 이 쿨 블렌딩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쿨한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톤에 상관없이 쓸 수 있는 약간 뮤트 그런 느낌? 이렇게 언더 음영까지 다 해준 상태에서 여기 중앙에 있는 요거, 이것도 진짜 미쳤다. 요거는 옆에 거보다 살짝 더 라벤더기가 도는 요런 컬러. 요거는 애교살 영역에. 이게 좀 이렇게 넓은 영역에 발라도 전혀 뭐 어색하거나 지저분한 느낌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좀 내려오게 번지는 느낌으로 진짜 엄청 촉촉해 보이죠? 지금 쓰고 있는 이 5가지 컬러는 하이라이터로 발라도 전혀 어색하지가 않거든요. 제가 이 팔레트 너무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가끔 글리터 중에 좀 으깨지듯이 발리는 제형 있죠. 축축하고 뭉치게 발리면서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줘야만 하는 그런 제형들이 이 팔레트에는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물론 그런 제형들도 예쁠 수는 있지만 좀 바르는 과정에서 손으로 문질러야만 예쁘게 바를 수 있는 제형이어가지고 베이스가 막 벗겨지기도 하고 도구를 되게 많이 타는 느낌인데요. 이 팔레트는 도구 상관없이 손이던 브러쉬던 진짜 예쁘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초보자이신 분들도 진짜 잘 쓸 수 있는 그런 제형들. 진짜 너무 예쁜데요? 약간 연보라빛이 도는 게 신의 한 수다. 제가 이렇게 애교살에 약간 연보라빛 도는 그런 느낌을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 약간 매트 섀도우나 이런 걸로 하면 좀 부담스럽고 겁나가지고 안 했었는데 글리터로 딱 그 느낌이 나니까 진짜 오묘하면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네 번째 컬러. 이거는 이렇게 화이트 실버 컬러. 좀 은근히 찾기 어려운 색상인데 이 팔레트에 딱 있더라고요. 이런 느낌.
이거는 그냥 하이라이터로 써도 예쁘고 휘뚜루마뚜루 아무 부위에나 발라줘도 진짜 청초해 보이고 예쁜 그런 컬러인데 이게 화이트 실버 색상이어가지고 바르면 좀 쿨할 것 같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피부톤 상관없이 되게 잘 받는 컬러예요. 요거 하이라이터 영역에 바를게요. 이렇게. 이게 여러분 문지를수록 이렇게 좀 질감이 살아나가지고 되게 매끈매끈한 느낌. 와! 보이세요 여러분? 이 코끝에 전구 같아. 이마에도 살짝 완전 볼륨감. 그리고 이쯤에서 속눈썹을 좀 붙이고 올게요. 이렇게 속눈썹 붙여줬고 이 데이지크 마스카라 써줄게요. 여러분 근데 빈말이 아니고 진짜 메이크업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눈꽃 같은 느낌이다. 이렇게 마스카라는 그냥 끝부분 위주로 이렇게 가닥가닥 뭉치게 발라줄게요. 여러분 이렇게 고개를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이 광택감이 보이잖아요. 진짜 너무 고급지고 진짜 이게 백화점 브랜드가 아니라고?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고급지게 잘 나왔거든요. 물론 제가 데이지크의 모든 섀도우 팔레트를 다 좋아하긴 해요. 진짜 냉정하게. 제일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기도 하고 진짜 시즌마다 내놓는 제품이 다 쓰고 싶게 너무 잘 만들잖아요. 진짜 원탑인데 이번 글리터 팔레트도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꼭 저를 믿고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 말 많이 하다 보니까 이쪽 진하게 발랐다. 이쪽도 좀만 더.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다 해줬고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컬러 이런 좀 육각 글리터 있는 제품이거든요. 완전 겨울왕국 느낌? 지금 언더 연보라빛 느낌이 마음에 들어가지고요. 뜨문뜨문 몇 개만 얹어볼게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약간 눈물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언더 마스카라를 조금만 바를게요. 영롱함을 해치지 않게. 짠! 여러분 진짜 예쁘죠? 뭔가 화려한데도 되게 맑으면서 청초한 느낌? 글리터 입자가 너무 고우면 자칫 좀 밋밋할 법도 한데 이건 되게 깊이감 있게 이렇게 빛나는 느낌이어가지고 전혀 밋밋하지 않고 굉장히 화려하고 화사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 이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의 바이올렛 니트 색깔 요거랑 좀 섞을게요. 여기 아갈 체크 부분이 뭔가 핑크핑크 하면서도 약간 울어가지고 붉어진 느낌, 그 느낌이 딱 되거든요. 코에 발라도 예뻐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 코끝이 진짜 반짝반짝하죠? 완전 전구 같아 진짜. 로돌프가 울고 가겠는데? <laughs> 짠! 여러분, 립은 이렇게 데이지크 주시 듀이 틴트 18호, 19호 두 컬러 출시가 됐는데요. 웜 쿨 컬러로 출시되었는데 기존의 주시 듀이 틴트가 좀 청량한 색감들이었다면 이번에는 홀리데이 컬렉션답게 좀 차분하고 뮤트한 컬러들로 나왔고요. 뉴트럴 톤 분들, 뮤트톤 잘 받는 분들은 두 컬러 다 예쁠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색깔 고르느라고 너무 힘들었는데 이 주시 듀이 틴트는 출시 직후에도 물론 히트지만 좀 시간이 지날수록 좀 더 빛을 발하는 느낌이랄까? 요즘에 좀 숏폼에서 틴트 추천하는 거 보면은 그 데이지크 주시 듀이 틴트가 무조건 빠짐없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 제품이 색감도 색감이지만 주시 듀이 틴트만의 그 질감, 이 글로우 틴트 중에서도 되게 질감이 다양한데요. 아마 한 번만 써보신 분들은 절대 없으실걸요? 그 촉촉함의 점도가 진짜 남다른 느낌인데 진짜 맑고 유리알처럼 빛나면서도 입술에서 흐르는 느낌 없이 탱글하게 빛나는 제형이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저는 오늘 룩에 맞게 이 19호 윈터 샹그리아 요거를 발라볼 건데요. 바르기 전에 요 데이지크 무드 블러 립 펜슬 7호 로즈 크림 이렇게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좀 립 라인이 칙칙하다 이런 분들도 요 펜슬로 한번 화사하게 연출해보세요. 진짜 입술이 훨씬 더 예쁘게 표현이 되거든요. 너무 부드러워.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약간 뮤트한 느낌의 모브빛 와인 색깔. 이렇게 또 입술 상까지 너무 예쁘다. 이 제품이 착색도 첫 발색이랑 똑같이 되거든요. 이렇게 지워보면은 똑같아요, 진짜. 색깔이 전혀 달라지지가 않고, 그리고 이게 시간 지나도 darkening이 없고요. 덧발라도 컬러감이 되게 맑게 유지가 돼서 하루 종일 예쁘게 바를 수가 있거든요. 채도가 살짝 낮은 편인데도 발랐을 때 생기가 확 느껴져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글로이 립글로즈 발라줄게요. 이거는 단품 판매는 하지 않고 데이지크 자사몰에서 스페셜 패키지 세트 구매하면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인데요. 제가 평상시에도 투명 글로스를 되게 즐겨 바르는 입장에서 데이지크는 왜 투명 글로스가 안 나오지? 딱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리미티드로 나왔더라고요. 이게 투명 베이스 안에 오팔 펄이 들어가 있어서 입술에 바르면 볼륨감이 살아나는 느낌? plumper 효과가 있는 건 아닌데 워낙 광택감이 있다 보니까 바르면 볼륨감이 되게 살아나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도 펄이 막 도드라지진 않아서 베이스 립 색깔을 해치지 않기 때문에 진짜 아무 립 색깔이나 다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전혀 찐득하지가 않고요. 주시 듀이 틴트처럼 워터 제형이라서 입술에서 진짜 편안하고 탱글해 보이는 느낌이 되게 오래 지속이 되거든요. 저는 립 수정할 때 이것만 그냥 덧발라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투명한 유리 코팅이 한 겹 더 입혀지는 것처럼 입술 주름도 싹 없애주면서 진짜 얼굴까지 맑아 보이는 느낌이랄까? 진짜 이 광택감 너무 예쁘죠? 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모든 메이크업이 다 완성이 됐고요. 제가 피부톤이 그렇게 막 맑은 편이 아닌데 이렇게 화사하게 연출을 하니까 피부톤까지 되게 맑아 보이는 것 같아요. 패키지까지 진짜 겨울 느낌으로 너무 예쁘게 나온 데이지크 홀리데이 스노우볼 컬렉션, 오늘부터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런칭 기념 다양한 프로모션에 특별히 리미티드로 나온 만큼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